맞아, 엄매. 와. 어머머머. 어머머, 무서워? 어머.
맘마. 우유 먹네?
엄마.
시골 가면 있지, 수호야.
다 맘마준다, 엄마가?
평화를 상징하는 우리 비둘기 떼가 금방 지나갔네요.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날지는 못하지만 치명적인 섹시한 엉덩이를 갖고 있는 우리 친구들 입장합니다. 뒤뚱 뒤뚱. 우리 오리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오리야 안녕! 줄지어 이동하는 모습이 정말 귀엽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오리야 힘내라. 이번에는 우리가 나갈 차례인가? 얘들아 달려라! 돼지 친구들 입장합니다. 앞에 주시는 순식간에 집으로 들어간대요. 뒤를 보세요. 웃지 마세요. 최고속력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가. 그래야 밥 먹을 수 있어. 너 빨리 안 가면 쟤네가 다 먹는다. 얘들아 안 나와. 네, 양 친구들이 입장합니다. 우리 좀 전에 털 깎은 거예요. 네. 뒤에는 아기 매냥도 있습니다.
양이 귀엽지.
이렇게 가축들의 입장이 끝났는데요. 손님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입장!
우와, 진짜 멍멍이.
멋진 털을 휘날리며 나오는 강아지 한 마리.
오. 오.
강아지의 이름은 영심이.
우와.
손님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도 드렸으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관님이 원반을 던지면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독스포츠는요, 교관님과 영심의 호흡이 아주 중요한 프리스비 독스포츠입니다. 못 잡을 줄 알았지만 이렇게 아주 잘 받아보네요. 그러면 우리 영심이 몸 좀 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한 번 더 점프! 이런 멋진 장면 보는데 박수도 안 쳐주시고 환호도 안 불어주시면 우리 영심이가 많이 섭섭합니다. 뒤로 던져 원반 원반을 어떻게 던져도 열심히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심이 주특기는 점프력인데요. 과연 얼마나 높이 점프할 수 있을지 갑니다. 덤블링! 한 번 더! 한 번 더! 원반을 우리 그마님의 개인기 원바운드 헤드셋! 아우, 아쉬워라. 다시 한번 원바운드 발사! 네, 그러면 우리 영심이 마무리 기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기술은요, DA라는 기술인데요. 원반을 가장 멀리 던지면 우리 영심이가 받아오는 기술입니다. 과연 우리 영심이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출발합니다. 과연 우리 영심이 기회 한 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여러분들 박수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일단 몸풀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다리 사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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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돌아서 구르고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더 점프! 우리 샤넬이 보여줄 dog 스포츠는요, 앞에 놓인 장애물을 극복하는 agility라는 dog 스포츠를 보여드릴 겁니다. 금방 지나가니까요. 지나갈 때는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어. 손이 멍멍이 온다.
그러면 우리 샤넬 준비 엎드려 출발합니다.
멍멍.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샤넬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하나, 둘, 하나, 둘. 파도를 지나서 어두운 터널도 높은 장애물도 좁은 다리도 문제없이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 어렵다는 시소도 기다렸다가 촤! 오늘의 하이라이트 원반! 우리 샤넬은요, 영심의 엄마입니다. 엄마가 준 색은 프리스비 실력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셋.
출발!
우와, 양 나온다.
내 양과 돼지와 비둘기와 우리가 함께 가는 이 장면 어디서 보겠습니까? 오직 안성 팜랜드에서만 볼 수 있겠죠. 네, 여기 뒤에 가는 돼지 두 번만 안 하겠습니다. 최고 속력이에요. 돼지야, 우리보다 느리면 어떡해. 왜 우리 따라가려고 그래 너.
어, 맞아.
빨리 가, 빨리 밥 먹어야지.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것으로 안성 팜랜드 오후 가축놀이 한마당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람해주신 손님 여러분 감사드리며 지금 유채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좋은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소야 움직여야지, 핸들. 부릉부릉, 옳지. 우와. 왜? 어, 여기 잠깐 멈추자, 그럼.